나는 로이, 나는 로이, 조용한 숲에서 사는 도마뱀. 나는 로이, 나는 로이. 겁쟁이처럼 숨었지만 이제부터는 달라요. 세상 밖으로 폴짝. 난 이제 시작이야. 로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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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이, 겁 많아도 괜찮아. 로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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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이, 모험은 지금부터야.
햇살은 조용히 숲 뒤편으로 숨어들고 주변은 낯선 어둠으로 채워졌어요.
이 나무를 지나면 길이 있을 줄 알았는데 왜 더 멀어지기만 하지?
아무 소리도 아무 빛도 없는 곳. 그곳엔 그저 낯설음만이 가득했어요.
무서워.
혼자가 된다는 건 이렇게 조용하고 무서운 것이었어요.
누군가 나와 같은 하늘을 보고 있을까?
그때였어요. 아주 작은 빛 하나가 밤하늘의 별처럼 나타났어요.
나 혼자가 아니었어.
무엇이든 상관없었어요. 그저 그 빛을 따라가고 싶었죠. 조금 더 높이, 조금 더 멀리 보이기 시작했죠.
이 길 끝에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?
길은 밝았고 로이는 떨리는 마음으로 길을 걷고 있었어요. 하지만 빛이 너무 빨라 따라가지 못했어요.
빛이 사라졌어. 어떻게 앞이 안 보여?
빛은 사라졌고 로이는 다시 혼자가 되었어요.
다시 내 자리로 돌아갈 수 있을까?
그때 다시 희미하게 빛이 손끝에 닿았어요. 길을 잃어도 괜찮아요. 빛은 다시 찾아올 테니까요.